퍼니버니는 자신의 토끼말이 길을 따라 달려서 가장 먼저 언덕 꼭대기에 도착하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퍼니버니는 당근이 달린 초록색 언덕 한 개, 네 가지 색깔의 토끼말 총 열여섯 개, 그리고 카드 마흔여덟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드는 토끼가 달리는 카드 세 종류와 당근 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게임을 준비해 봅시다. 초록색 언덕을 탁자 가운데에 놓고 자신의 토끼말 색깔을 정하여 네 개씩 가져와 언덕의 계단 아래에 모아둡니다. 만약 게임 인원이 네 명이 아닐 경우 남은 토끼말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카드를 잘 섞어서 한 더미를 만들고 그림이 바닥을 향하도록 언덕 옆에 놓아둡니다. 마지막으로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사람이 먼저 시작하고 차례는 그 사람으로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게임을 시작해 봅시다. 자신의 차례가 오면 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뒤집어 카드 더미 옆에 펼치고 카드의 지시에 따릅니다. 펼친 카드가 토끼가 달리는 카드라면 자신의 말 하나를 카드의 칸수만큼 움직입니다. 이때 전략에 따라 언덕 아래의 새로운 토끼말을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칸에는 토끼말이 한 마리만 있을 수 있으며 이미 토끼가 있는 칸은 세지 않고 넘어갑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 말을 한 칸 옮겨야 한다면 언덕 위의 파란색 말과 노란색 말의 다음 칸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만약 토끼가 가야 할 칸이 구멍이라면 토끼말은 떨어지게 되고 가는 도중에 있는 구멍은 칸을 세며 지나갑니다. 다음으로 펼친 카드가 당근 카드라면 초록색 언덕 가운데의 당근을 시계 방향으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돌립니다. 당근을 돌리면 새로운 구멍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 위에 있던 토끼말은 구멍 속으로 떨어집니다. 구멍으로 떨어진 토끼말은 더 이상 게임에서 사용할 수 없고 자신의 토끼말이 모두 구멍으로 떨어지면 게임에서 탈락합니다.
만약 자신의 차례에 펼칠 카드가 없다면 펼친 카드로 다시 카드 더미를 만들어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여 토끼말이 당근 위에 가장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도착할 때 이동할 칸수가 딱 맞을 필요는 없습니다. 모두 이해했나요? 누가 먼저 구멍을 피해 당근 꼭대기까지 도착하는지 친구들과 함께 퍼니버니로 즐겨보세요.